업비트 차트를 켜보세요. 1억 1,300만 원 지지선에서 5일 이동평균선이 20일 이동평균선을 뚫고 내려가는 데드 크로스가 발생했고, RSI 지표는 30 아래로 곤두박질치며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차트가 지금 바닥을 뚫고 지하실로 가고 있다는 신호가 동시에 여러 개 켜진 거예요. 공포 그 자체죠. 1월 중순 1억 4천만 원을 찍었던 비트코인이 불과 보름 만에 20% 넘게 폭락했는데, 거래소 데이터를 보면 개인 투자자들의 패닉 셀 물량이 쏟아지는 동안 기관 지갑으로는 오히려 대량 매수가 들어가고 있거든요. 공포에 질려 지금 손절 버튼을 누르면 여러분만 바보가 됩니다. 왜냐하면 이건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 미국이 38조 달러, 우리 돈으로 5경 원이 넘는 빚을 전 세계에 떠넘기려고 설계한 거대한 덫의 서막이거든요. 5경 원이 얼마냐고요? 대한민국 1년 예산이 약 650조 원인데 그거의 77배예요. 한국이 77년 동안 한 푼도 안 쓰고 모아야 갚을 수 있는 돈입니다. 월가의 큰손들은 여러분의 공포를 먹고 자라는 괴물이에요. 그들이 공포를 조장하는 사이 뒤에서는 디지털 달러라는 새로운 금융 무기가 착착 준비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폭락 뒤에 숨겨진 미국의 무서운 시나리오와 기축통화가 없는 우리 한국은 이 덫에서 어떻게 살아남아야 하는지 돈의 흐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미국의 국가 부채는 38조 달러를 돌파했는데 이게 얼마나 미친 수준이냐면 1초마다 약 3만 달러, 우리 돈으로 4천만 원씩 이자가 쌓이고 있어요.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는 10분 동안에만 미국은 이자로 240억 원을 써야 하는 거죠. 1년이면 이자만 1조 달러가 넘는데 이게 미국 국방비보다 더 큰 금액이라는 겁니다. 항공모함 11척에 전 세계 800개 군사기지를 운영하는 비용보다 빚 이자가 더 많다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그 사이 미국 본토는 어떻게 되고 있냐면 2023년에 오하이오주에서 화학물질을 실은 열차가 탈선해서 마을 하나가 통째로 대피했고, 텍사스에서는 한파에 전력망이 끊겨서 수백 명이 얼어 죽었어요. 세계 최강 대국이라는 나라에서 다리가 무너지고 수도관이 터지고 있는데 돈이 없어서 못 고치는 거예요. 빚 이자 내느라 정신이 없으니까요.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절대 갚을 수 없는 금액이에요. 세금을 올려도 안 되고 지출을 줄여도 안 되고 남은 방법은 딱 하나, 달러의 가치를 떨어뜨려서 빚을 녹이는 겁니다. 그래서 트럼프 행정부가 꺼내든 카드가 바로 스테이블 코인의 공식 도입이에요. 이건 1971년 닉슨이 금 본위제를 폐지하고 달러를 마음껏 찍어내기 시작한 닉슨 쇼크의 디지털 버전입니다.
양자 컴퓨터가 비트코인 암호를 뚫는다느니 디지털 금의 시대는 끝났다느니 하는 공포성 뉴스가 쏟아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비트코인 가격을 눌러서 개미들 물량을 헐값에 빼앗는 동안 뒤에서는 달러 패권을 디지털로 영원히 고착시키려는 작업이 진행 중인 겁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왜 무서운지를 이해하려면 그 구조를 알아야 해요. 테더나 USDC 같은 스테이블 코인은 1코인당 1달러의 가치를 보장한다고 주장하잖아요. 그런데 이 가치를 뭘로 보장하느냐? 바로 미국 국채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을 1달러어치 발행하려면 1달러어치 미국 국채를 사서 담보로 잡아야 하거든요. 미국 국채가 뭐냐고요? 쉽게 말해서 미국 정부가 쓴 차용증이에요. 나 지금 돈 없으니까 빌려줘. 나중에 이자 붙여서 갚을게 라고 쓴 종이인 거죠. 지금 테더와 서클은 미국 국채의 최대 민간 구매자 중 하나가 됐어요. 중국이 미국 국채를 팔아치우고 일본도 보유량을 줄이는 와중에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들이 그 빈자리를 채우고 있는 겁니다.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중국은 미국이랑 사이가 안 좋으니까 미국 빚 떠안기 싫다고 국채를 파는 건데 그 빈자리를 전 세계 개미들이 스테이블 코인을 사면서 채워주고 있는 거예요. 현재 전 세계 스테이블 코인 시장 규모가 2,800억 달러를 넘어섰는데 이 말은 곧 전 세계 개인 투자자들이 자발적으로 미국의 빚을 2,800억 달러어치 떠안았다는 뜻이에요. 여러분이 스테이블 코인을 하나 살 때마다 미국의 부서진 다리를 고쳐주고 미국의 낡은 고속도로를 새로 깔아주고 미국 공무원 월급을 대신 내주는 꼴인 거죠. 미국 정부가 총 들이대고 국채를 사라고 협박한 것도 아닌데 전 세계 사람들이 스스로 미국의 빚 보증인이 되어주고 있어요. 이게 바로 인류 역사상 가장 영리한 빚 청소기의 작동 원리입니다. JP 모건과 골드만삭스 같은 거대 은행들이 앞다투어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겠다고 나서면서 국가가 독점하던 화폐 발행권이 민간 금융 자본에게 넘어가고 있어요. 과거에는 한국은행만 원화를 찍을 수 있고 미국 연준만 달러를 찍을 수 있었는데 이제는 민간 기업이 디지털 달러를 마음대로 찍어내는 시대가 열린 거죠. 삼성전자가 갑자기 삼성코인을 만들어서 이걸로 월급을 준다고 하면 여러분 기분이 어떻겠어요? 그게 지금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이에요. 트럼프 대통령 본인부터 측근들까지 스테이블 코인 사업에 깊이 관여하고 있다는 건 공공연한 비밀인데, 그러니 규제가 느슨해질 수밖에 없고 이건 2008년보다 더 큰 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더 무서운 건 인플레이션 수출이라는 개념이에요. 미국은 달러를 마음껏 찍어낼 수 있는 유일한 나라잖아요.
돈을 많이 찍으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물가가 오르는 게 당연한데 달러는 기축통화니까 그 인플레이션이 미국 안에만 머물지 않고 전 세계로 수출돼요. 한국이 사우디에서 석유를 사올 때 원화로 못 사요. 달러로 사야 해요. 그래서 미국이 달러를 많이 찍으면 달러 가치가 떨어지고 우리는 같은 양의 석유를 사는데 더 많은 원화를 달러로 바꿔야 하니까 기름값이 오르는 거예요. 미국은 빚의 실질 가치를 녹여버리면서 웃지만 기축통화가 없는 한국 같은 나라는 달러 대비 원화 가치가 떨어지면서 수입 물가 대재앙을 맞게 되는 거죠. 지난 24년간 달러 통화량이 361% 증가했다는 걸 아시나요? 2000년에 1달러로 살 수 있던 물건을 지금은 3.6달러를 내야 산다는 뜻이에요. 이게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생각해 보세요. 수입 밀가루로 만든 빵값이 2배가 됐고 수입 원두로 내린 아메리카노가 5,000원을 넘었고 수입 사료로 키운 삼겹살은 금값이 됐어요. 2000년에 짜장면이 2,500원이었는데 지금 8,000원이에요. 26년 만에 3배가 넘게 올랐는데 여러분 월급은 3배 올랐습니까? 미국이 달러를 찍어낼 때마다 우리가 마시는 커피 한 잔이 비싸지고 우리 아이들 간식이 비싸지고 우리 부모님 병원비가 올라가는 구조인 겁니다. 이게 바로 기축통화가 없는 나라의 비극이에요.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번 돈으로 미국의 빚을 대신 갚아주고 있는 거나 다름없어요. 게다가 스테이블 코인은 은행처럼 예금자 보호도 없고 중앙은행의 감독도 안 받아요. 은행이 망하면 5천만 원까지는 정부가 보장해 주잖아요. 스테이블 코인은 그런 거 없어요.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인 장 티롤이 파이낸셜 타임스에서 스테이블 코인이 다음 금융위기의 뇌관이라고 경고한 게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2008년 리먼 사태 기억하시죠? 그때 전 세계 경제가 얼마나 흔들렸어요. 그런데 그때보다 더 교묘한 폭탄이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이런 상황이 비트코인에게는 기회가 됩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무한히 찍어낼 수 있는 스테이블 코인이나 법정 화폐와 근본적으로 다르거든요. 비트코인의 총 발행량은 2100만 개로 코드에 새겨져 있어서 그 누구도, 심지어 비트코인을 만든 사토시 나카모토조차도 바꿀 수 없어요. 트럼프가 달러를 더 찍으라고 명령하면 연준이 찍을 수 있지만 비트코인은 대통령이 와도 더 만들 수가 없는 거예요. 4년마다 반감기라는 게 오는데 이게 뭐냐면 비트코인 채굴 보상이 절반으로 줄어드는 거예요. 공급이 반으로 확 줄어드는 거죠.
2011년 1달러였던 비트코인이 2012년 첫 반감기 후 1000달러로 100배 뛰었고, 2016년 두 번째 반감기 후 2500달러, 2020년 세 번째 반감기 후에는 64,000달러까지 치솟았어요. 2024년 네 번째 반감기 이후 작년에 12만 달러대까지 치솟았다가 지금 8만 5천 달러 선까지 조정받고 있는데, 과거 패턴을 보면 반감기 2년 후인 올해가 조정 구간이고 내년에 바닥을 다진 뒤 2028년 다섯 번째 반감기를 앞두고 다시 폭등이 시작되거든요. 지금 2016년 2월 2일이니까 정확히 그 조정 구간 한가운데 있는 거예요. 역사가 반복된다면 지금의 공포는 최고의 매수 기회입니다. 가짜 달러들이 무한히 찍혀나가는 세상에서 절대로 늘어나지 않는 자산이 얼마나 귀해지겠어요. 금이 수천 년간 가치를 인정받은 이유가 바로 희소성 때문이었잖아요. 게다가 AI 시대가 본격화되면 사람이 아닌 AI 에이전트들끼리 24시간 365일 쉬지 않고 거래하는 세상이 옵니다. 챗 GPT 같은 AI가 알아서 쇼핑하고 알아서 결제하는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이런 환경에서는 특정 국가 중앙은행의 통제를 받지 않으면서 코드로 자동 검증이 가능하고 알고리즘으로 1초에 수천 번 결제가 되는 자산이 필수거든요. 금은 알고리즘으로 거래할 수가 없어요. 1kg 금괴를 서울에서 뉴욕으로 보내려면 비행기를 태워서 며칠이 걸리고 진짜 금인지 가짜인지 검사하는데 또 시간이 걸리잖아요. 하지만 비트코인은 10분이면 지구 반대편으로 수십억 원어치를 보낼 수 있고 블록체인에 기록된 거래는 전 세계 컴퓨터 수만 대가 동시에 이거 진짜야 라고 검증해줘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진정한 디지털 금이자 AI 시대의 기축 담보 자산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국가 신뢰가 무너지고 법정 화폐가 휴지 조각이 될 때 유일하게 도피할 수 있는 방주예요. 이제 우리 한국의 현실을 냉정하게 직시해야 합니다. 미국은 달러를 찍어서 빚을 녹이고 비트코인 100만 개를 국가 전략 자산으로 비축하겠다고 선언했어요. 100만 개면 지금 시세로 85조 원이에요. 미국이 국가 차원에서 비트코인을 사겠다고 공식 선언한 거예요. 엘살바도르는 GDP의 2%를 비트코인으로 보유하면서 국가 재정이 10% 개선됐고, 부탄은 히말라야 수력 발전으로 직접 채굴까지 하면서 GDP의 30%를 비트코인으로 채웠습니다.
인구 70만 명짜리 작은 나라가 비트코인으로 나라 살림을 바꿔놓은 거예요. 우리는 뭘 하고 있습니까? 한국은 가계부채가 GDP 대비 세계 최고 수준인데 국민 자산의 80%가 부동산에 묶여 있어요. 우리에게는 달러를 찍어낼 인쇄기가 없습니다. 미국은 빚이 많으면 달러를 더 찍으면 되는데 한국이 원화를 마구 찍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원화 가치가 폭락해서 환율이 2,000원, 3,000원 가는 거예요. 2010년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가가 4억 원이었는데 지금은 12억 원이에요. 15년간 3배 올랐죠. 같은 기간 비트코인은 1달러에서 8만 5천 달러로 8만 5천 배가 올랐습니다. 서울 아파트 30평을 사려면 10억 원이 필요한데 금수저 아니면 20대에서 30대가 어떻게 그 돈을 모읍니까? 그래서 젊은 세대의 서울 아파트 보유 비중이 5% 미만인 거예요. 반면 비트코인은 1만 원으로도 살 수 있어서 진입 장벽이 없는데 한국은 여전히 비트코인 현물 ETF 도입이 지지부진하고 세금 규제 논란만 수년째 반복하고 있습니다. 미국이랑 일본이랑 홍콩은 이미 비트코인 ETF를 승인해서 연기금이랑 보험사 돈이 들어가고 있는데 한국만 아직도 논의 중이에요. 미국 연기금과 보험사 자금이 2028년까지 5천억 달러 규모로 비트코인에 유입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는 시점에 한국 정부가 여러분의 노후를 책임져 줄 거라는 환상은 이제 깨야 해요. 국민연금 고갈된다는 뉴스 매년 나오잖아요. 2055년이면 바닥난다고 하는데 그때 여러분 나이가 몇 살입니까? 결국 이건 단순한 투자 얘기가 아닙니다. 미국이 설계한 디지털 달러의 덫 속에서 누가 채권자가 되고 누가 채무자로 남을 것이냐의 생존 문제예요. 스스로 진짜 자산과 가짜 자산을 구별할 수 있는 눈을 길러야 하고 누군가 마음대로 찍어낼 수 없는 희소한 자산이 왜 중요한지를 뼛속 깊이 이해해야 합니다. 기축통화도 없고 달러 인쇄기도 없이 부동산에만 목매달아 온 우리 한국과 여러분은 이 거대한 디지털 금융 전쟁에서 과연 어떤 방주를 준비하고 계신가요? 이 영상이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작은 이정표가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도 경제를 읽으며 자산을 키우는 하루 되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